즉 무슨 얘기냐? 거리에 떠돌고 있는 고통받는 사람들을 구제하겠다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을 청소 정리를 해서 이 사회를 좋게 만들겠다는 얘기니까 아, 답답해지는 거죠. 그러고 나서 지금 형제복지원 사건이 또 일어나잖아요.
꼬리에 이야기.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날
꼬리에꼬리를무는 코멘터리, 꼬꼬멘터리의 심용환입니다. 오늘 좀 다뤄볼 주제는 이 정규 편성된 꼬꼬무에서 첫 번째 들려줬던 이야기이기도 하고
너희들 길 잃었구나. 아저씨가 집 찾아줄게.
자, 이 남자들 정체가 뭘 것 같아? 경찰이었어.
뭐 꾸물거려. 빨리 싹 다 내려.
이 한국판 아우슈비츠라고 불리는 형제복지원 사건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꼬리, 내무부 훈령 사백십 호는 왜 생겼나? 그 방송에서도 이제 소개가 됐었었는데 내무부 훈령 사백십 조에 근거해서 사람들을 마구잡이로 이제 잡아갔다 그 얘기잖아요.
시설을 만들어서 부랑인을 수용해라. 음. 어. 내무부 훈령 사백십 호.
당국에서는 이들을 보호 교화시켜 노동 능력이 있는 자는 자활의 길을 갖도록 하는 등 불쌍한 이들에게 새로운 삶의 터전을 마련해주고 있는데, 정부에서는 앞으로 전국에 걸쳐 부랑아와 걸인들의 구호 대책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내무부 훈령 사백십 조가 포커스는 부랑인들이지만 이게 좀 국가 단속적 차원의 의미가 되게 커요. 그걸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실제 내용의 핵심은 부랑인에 대한 신고, 단속, 수용, 보호하고 귀양 조치 및 사후 관리를 해서 도시생활의 명량화를 기하고 범법자 등 불순분자 활동을 봉쇄하는 데 만전을 기하겠다. 즉 무슨 얘기냐? 거리에 떠돌고 있는 고통받는 사람들을 구제하겠다는 게 아니라 구걸하고, 그러니까 눈에 보기 싫고 커버리면 이 사람들 다 범죄자가 되거든요. 골칫덩어리인 거예요. 이 사람들을 청소 정리를 해서 이 사회를 좋게 만들겠다는 얘기니까 상당히 좀 잘못된 정책이다라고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무부 훈령의 가장 큰 문제점은 경찰이나 단속원이 규정을 하면 그 사람 부랑인 되는 거예요. 왜냐? 부랑인에 준하는 기준이 너무 넓게 잡혀져 있으니까.
당시 부랑인의 기준이야. 지하철이나 열차에서 졸다가 어. 종점까지 간 적이 있다.
기차역 혹은 버스 터미널에서 티비 본 적이 있다.
야외 길거리에서 술 마셔본 적 있습니까?
당신은 부랑인입니다.
이 목적 자체가 한편에서는 부랑인들을 수용하는 거지만 한편에선 사회 기강을 새로 잡고 싶거든요. 사회적 불순분자를 색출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적용이 되다 보니까 문제가 더 심각해질 수 있는 부분들이 또 있는 거고요. 또 훈령 제사 장 사 절 같은 거 보게 되면 이 신원특이자 및 우범자에 대한 조치가 또 별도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 전체를 경찰서장과 경찰서가 관리를 하는 시스템이 되니까 아, 답답해지는 거죠. 유신 시절 같은 데 보면 할당제가 또 있었거든요. 몇 명의 빨갱이들을 잡아내라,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때가 되면 경찰 조직은 어떤 형태로든지 누군가를 채워서 실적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때부터 경찰이 더 적극적으로 나서.
부랑인을 잡으면 근무 평점에 인센티브까지 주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사회에서 만만한 사람들을 끄집어내서 이 사람들을 부랑화시켜버리게 되는 이런 문제가 되는 거죠. 단순하게 이 복지원의 원장이 나쁜 놈이다, 혹은 이 복지원만 유별나게 나빴다, 이렇게 보면 안 되고 이렇게 좀 보면서 살펴볼 수 있는 거죠. 왜 부산에서 형제복지원 같은 사건이 일어났을까에 대해서 좀 고민 들지 않아요? 첫째는 한국전쟁이 일어나면서 다 흥남에서 철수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오잖아요. 온 사람 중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자리 잡고 살지만 상당수의 사람들은 부랑아가 될 수밖에 없었거든요. 부산 쪽이 부랑아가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고, 이제 실제로 이 문제를 좀 해결하려고 부산시에서 시설을 만들면서 이제 이야기들을 펼쳐나가기 시작을 하는데 위탁계약을 하게 돼요. 다음 꼬리는 재단법인 영화숙입니다. 그래서 육십 년대 때는 재단법인 영화숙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영화숙과 함께 이제 부랑아 수용시설을 운영하는데, 보세요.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중앙에 대통령이 있어요. 그리고 대통령이 꽂은 부산시장이 있죠. 그리고 부산 경찰이 있는데 이것도 중앙에서 관리하죠. 근데 영화숙이라는 사회부랑자 수용시설은 부산시랑 계약을 맺었어요. 즉 무슨 얘기냐? 영화숙 입장에선 두려울 게 없죠. 내 뒤에 부산시가, 부산시장이, 대통령이 날 지켜주고 있잖아요. 실제로 부산시가 행정 역량을 보충도 해주고 경찰에 파견해 주기도 하고, 근데 가만히 보니까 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수용돼 있잖아요. 그럼 얘네들을 일을 시키면 얼마나 좋아요. 천이백 명을 보호하는 게 아니라 얘네들을 잘 활용을 해서 사업을 일구면 되는구나. 부산시의 지역 개발 사업에다 이 사람들을 끌어들여요. 부산시는 부랑아를 맡기고 이 사람들은 부랑아를 동원해서 주택을 짓고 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근데 부산시 입장에서는 아쉬울 거 없죠. 이렇게 해주면 사회 정화도 되고 수용소에서 나오는 노동력으로 돈도 벌고 괜찮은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점점 좀 우울하잖아요. 근데 문제의식을 가진 사람들이 싸워서 변화시킨 역사들이 있어요. 소 알로이 신부라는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헌신적인 봉사활동을 하게 되면서 고아들을 보살펴주고 사랑해주고 먹여주고 입혀주고 교육시켜주고 이런 걸로 다른 지역에서 굉장히 큰 성공을 거둬요. 이 노하우를 바탕으로 조금 더 큰 곳에 가서 한번 해보자고 하면서 이분이 이제 부산에 오세요. 근데 부산에 와봤더니 이미 굉장히 큰 시설들이 많은 거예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소문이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결국은 대안적인 수용 공간을 만들겠다라고 해서 마리아 수녀회를 중심으로 해서 부산 일대에다가 수용시설을 만들어요.
수녀님들을 중심으로 해서 보호하고 교육시키고 사람답게 대해주고 좀 제대로 된 수용시설이 세팅이 돼요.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소 알로이 신부가 이제 싸우기 시작해요. 어디랑? 영화숙이랑. 첫째, 제보를 받기 시작해요. 조직적으로 이제 채집을 하는 거죠. 그 다음 뭐라냐? 편지를 써요. 이분들 알고 있는 거예요. 대한민국 독재국가고 대한민국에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건 윗분들밖에 없다. 그래서 편지를 쓰는 거죠. 부산시 시장한테, 중앙정부의 대통령한테 편지를 써요. 누우면 서로 포개질 정도였고 나무 침대 밑으로 떨어진 환자들의 대소변은 시멘트 바닥에 그대로 깔려 있었고 상당수의 시체가 의학 연구용으로 대학병원에 팔려가기도 했다. 충격적인 거죠. 그래서 천구백칠십일 년 사월 십이일에 부산 카톨릭계 신부들이 대놓고 자료를 모았잖아요. 부산지검에 영화숙 원장을 고발을 해버려요. 결국은 신부님을 중심으로 해서 영화숙 아동 구출을 위한 백만인 서명운동을 한 거예요. 유월 십칠일부터 삼십일까지니까 약 보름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십이만 삼천사백십이 명, 십만 명이 넘는 시민들이 다 사인해 주니까 부산시가 뱉게 된 거죠. 도저히 안 된다. 그래서 육십 년대 때 사실은 영화숙과 마리아 수녀의 투쟁 속에서 마리아 수녀가 이기면서 이 문제가 한번 해결이 된 거예요. 근데 문제 뭐냐? 그러고 나서 지금 형제복지원 사건이 또 일어났잖아요. 이게 왜 또 일어나게 되냐? 팔팔 올림픽을 유치하는 게 전두환 대통령의 사명이에요. 사명. 그러니까 박정희 정권 때부터 짜자잔 이렇게 국제사회에서 잘 나간다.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올림픽을 유치해야 된다. 체육이 이때 굉장히 뜨던 거였거든요. 그리고 우리나라도 성장했지만 우리나라보다 먼저 성장한 나라. 일본이 육십 년대 이후에 비약적 성장을 하면서 팔십 년대 일본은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일본 사람들이 돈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 돈을 갖고 어디로 오냐? 부산이 가깝잖아. 부산에 와서 그 악명 높은 기생관광을 하기 시작해요. 여기 와서 돈 팍팍 쓰면서 유흥업소 막 번창하는. 근데 이게 어찌됐건 부산시 입장에서 이게 돈이 되거든요. 근데 부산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 거린들이 여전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또 청소해달라. 이때쯤 되면 이제 사실은 부산 시민들도 아, 이거 좀 어떻게 해달라. 이거 좀 지금 도시가 이렇게 번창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있으면 이미지 안 좋아진다. 의도하진 않았지만 시민들의 여론과 전두환 정권의 어떤 계획이 딱 맞물려지게 되면서 민간 사회복지법인 형제원이 이걸 담당하게 되면서 형제복지원 사건이 또 터지게 된 거예요. 되게 좀 속상하게 된 거죠. 문화적 이유도 있고 단기적인 정권의 이해관계도 있다라는 것도 같이 좀 생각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피해자분들 스스로 사실을 증명할 자료를 발로 뛰면서 모아왔대.
피해자들의 간절한 외침에 사건이 터진 지 삼십삼 년 만에
국가에서 재조사를 시작했어.
제이 기 진실화해위원회. 그 일 호 사건이 바로 이 부산 형제복지원 사건이야.
어.
이 진실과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가 뭐냐면 정치 사건들에 의한 피해자들의 인권 유린을 조사하고 분석하고 보고서를 내고 그 보고서에 근거해서 재심 청구를 하고 관련 법을 제정하고, 다만 아쉬운 건 뭐가 있냐면 대부분 다 권력자에 의한 인권유린들이어서 형제복지원 같은 특정 집단이나 특정 시스템, 특정 이해관계에 의한 인권유린은 거의 다뤄진 게 없어요. 최근 진화위 이 기가 이런 것들을 좀 다루고 있는데 개선돼야 될 상황인 거죠. 앞으로 진화위 삼 기, 사 기가 만들어지면서 하나하나 다 분석, 조사, 배보상이 필요한 배보상 진행 같은 것들을 진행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의 꼬멘터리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과거는 아팠지만 과거사 청산이라는 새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있다. 그러기 위해선 꼬꼬멘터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셔야 됩니다. 이상입니다.